안녕하세요. 커피를 부탁해입니다. 오늘은 쿠키앤크림 프라페를 만들어 볼게요. 준비할 재료는 오레오, 스위스미스 핫초코, 커피믹스, 그리고 우유 이렇게입니다. 오늘은 초코맛, 커피맛 이렇게 두 가지를 만들어 볼 건데요. 먼저 초코맛이 강한 쿠키앤크림 프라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믹서기를 준비해 주시고요. 우유 백 밀리리터를 부어줍니다. 그리고 스위스미스 핫초코 한 봉을 넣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오레오 네 개를 넣어줍니다. 신나게 곱게 갈아주세요. 다 갈아졌으면 컵에 담아줍니다. 토핑으로 오레오 하나를 올려주면 되는데요. 슈가 파우더를 뿌려주면 더 맛있어 보이는 비주얼이 나옵니다. 완성되었습니다. 간단하죠? 자, 맛을 보겠습니다. 진한 초코맛이 느껴지고 달콤함이 입안 가득. 아, 행복합니다. 기분이 안 좋거나 무기력할 땐 역시 당을 채워줘야 돼요. 그쵸? 두 번째, 커피 맛을 함께 느낄 수 있는 쿠키앤크림 프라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첫 번째랑 같은 방법으로 믹서기에 우유 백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. 그리고 커피믹스 한 봉을 넣어줍니다. 마지막으로 오레오 네 개를 투입, 즐겁게 곱게 갈아주세요. 컵에 담아줍니다. 오레오 하나 올려주고 슈가 파우더로 톡톡톡톡 완성되었습니다. 저는 초코맛이 강한 버전이 더 맛있게 느껴졌어요. 커피믹스가 싫으시면 카누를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맛에 대한 건 개인 취향이니까 입맛에 맞게 골라 드시면 돼요. 이상 커피를 부탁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